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Avl입니다. 오늘은 롤 일기입니다. 취향이 아닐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오늘 페이커 선수를 만났다. 이 닉네임만 보면 PTSD가 온다. 시즌 종료를 앞두고 복귀 일주일 만에 벼락치기로 금화에 도착했다. 나는 모든 프로게이머나 챌린저 유저를 통틀어 유일하게 긴장되는 상대가 페이커 선수이다. 나도 옛날부터 오랜 팬이어서 더 그런 것 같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페이커 선수가 왜 대단하냐면 다른 선수들이 페이커 선수에 근접할 만한
겁쟁이.
실력을 가지게 되어도 미드는 페이커 선수가
퍼스트 블러드.
만들어 놓은 걸 보고 따라한 게 대부분이라 페이커 선수가 최고라고 하는 게 아닐까 생각한다. 예를 들어 전설이자 아저씨가 된 임요환 선수가 아직도 1등을 다투고 있는 그런 실력을 가지고 있는 느낌이랄까? 나는 페이커 선수만 상대하면 손이 굳어서 CS를 잘 못 먹는다. 하지만 상관없다.
좀 잘 따라와봐.
롤은 넥서스 부수면 이긴다. 아칼리 상대는 1렙부터 평타로 견제 많이 해주고 아칼리가 기발 장막 표창으로 거리 좁혀서 Q 딜교환 거는 걸 미리 거리를 조절하거나 E 반사 데미지 활용해주면서 1렙부터 평타 Q 견제해주면 된다. 야, 너도 애니 할 수 있어. 어? 잠깐만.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직 멀었어?
아깝다. 체력 1. 진짜 너무 아까웠어요. 뽀삐가 개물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엄청난 실력이었다. 뽀삐 잘한다. 뽀삐야 고맙다. 아칼리 기발 WE 계산해서 거리 조절하면서 견제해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이쪽이야.
근데 불치문이 맞다. 나는 불치가 너무 귀엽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의 애니 비밀은 성공에서 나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는 거 기다리지 말고 선공 쓰고 리드해준다. 상대 텔이랑 오브젝트 계산하고 선공 써주세요.
이쪽이야. 우와! 난 성냥 가지고 안 놀아.
밑에 뽀삐를 보고 있다. 뽀삐가 올라오고 있다. 이럴 때 상대방 미드를 따라갈 때 우리 팀 정글의 위치를 계속 확인해줘야 한다.
내 곰인형 티버 못 봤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못.
궁을 쓴다고 끝이 아니라 티버가 남아있는 모든 잔여 시간이 애니의 턴이다. 그래, 내가 애니하는 이유이다. 주도권이 생기니 열매도 하나씩 먹어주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bottom 여행도 가줘서 상대방의 bottom의 멘탈을 터뜨려보겠다.
제압되었습니다.
후, 아주 성공적이야.
좀 잘 따라와봐. 어느 것을 고를까? 볼이다! 다섯 가지
궁이 없을 때는 푸시 주도권 내어줘도 상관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겁쟁이.
학살 중입니다.
이쪽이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틈틈이 텔도 써주었다.
어우, 겁쟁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직 멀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직 멀었어?
어? 피할만 하지 않았나? 조금 머쓱했었다. 페이커 선수를 상대로 뽑기 대결로 이기다니 달달하다 못해 달콤했다.
전장의 지배자.
페이커 선수만 만나면 졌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막을 너무 빨리빨리 다 왔다. 카시 신드라 이런 거 있어서 상대도 너무 힘들었고 더 힘들었고, 페이커 닉네임 단 사람이 아이번으로 미드 건너가면서 속박 던진 거에 죽으면 얼마나 사람이 비참해지는지 모르겠다. 모를 것이다. 님들은 모를 거예요. 뽀삐, 당신은 진짜 괴신이었다.
전장의 지배자.
뽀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성냥 가지고 안 놀아.
내 차례다. 받아라. 이보 던지기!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억텐을 해봤는데 무리수를 뒀던 것 같다. 아, 편집할 생각은 없다. 이제 밥 먹고 솔로지옥 마지막 화 봐야 한다. 오늘 화요일이다. 솔로지옥 3 최종 선택 봐야 한다.
전설의 치 더블
바로 텔레포트를 다 주었다.
나 가지고 안 놀아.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때 갓댐을 감지했었다. 그러나
정상
너무 멋있게 등장하는 뽀삐. 뽀버지, 이제 당신을 뽀버지라.
마무리.
내 그거 못 봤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방송 중이셔서 염탐을 가보았다.
나이스.
서른을 치니까 오히려 좋아하는 베이컨님이었다.
<clears throat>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네, 화장실 다녀오세요. 페이커 하고 싶은 거 다 해! 페이커 화장실 보낸 남자보다 페이커 쏠겠다 남자가 좋은데. 다음 시즌 꿀빨 준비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